안녕하세요, 서부 무법자 여러분. 금주의 레데리 업데이트 소식 전해드립니다. 먼저 변경된 주간 수집품은 희귀 수집품 세트로 아비세알, 아가리타, 저어새 알을 모아 판매하시면 육십오 달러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. 다음은 변경된 결전 모드입니다. 빠른 참가의 특선 시리즈를 들어가 보시면 상단에 스페셜 에디션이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기존 점령전과는 다르게 투척건과 샷건으로만 무장하여 진행되는 모드입니다. 영상을 찍으려고 피씨에서 몇 번 시도해봤지만 피씨판은 결전하는 사람이 없네요. 플스 유저분들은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밖에 최후의 생존자에선 무기를 획득하여 진행하는 것으로 바뀌었고요. 최고의 무기에서는 점수를 얻어 업그레이드를 획득할 수 있다고 하네요. 다음은 기간 한정 의상 재입고 소식입니다. 챔플리스 코르셋, 히치 스커트, 포터 재킷, 차로 재킷, 콘초 바지, 프리에토 판초, 카보우 더블 탄띠를 이 주 동안 구매할 수 있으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다음은 보너스 소식입니다. 이번 주엔 상인 활동을 하시면 오십 퍼센트 추가 직업 경험치를 획득할 수 있고요. 스토리 임무, 유랑 모드 임무 및 이벤트에서 경험치 두 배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지난주 소개해드렸던 랭크 기반 보상은 유월 일일까지로 아직 유효하니 영상 못 보신 분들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기존 플레이어도 보상을 받을 수 있다고 소개해드렸는데요. 락스타 측에 문의한 결과 기존 플레이어는 육십 랭크 이상의 혜택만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. 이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다음은 할인 소식입니다. 정육점 테이블 가격이 금괴 다섯 개 할인하고 있고요. 캠프의 황야 장비점에서 상인 테마와 스튜 냄비, 중형 배달마차, 무기 보관함이 사십 퍼센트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. 또 경주마와 다목적 말이 삼십 퍼센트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. 플레이스테이션 플러스 회원은 능력카드 세 개를 무료로 얻을 수 있고요. 소셜클럽과 트위치 프라임을 연동하신 플레이어는 수집가의 가방과 윤기나는 구리증류기 업그레이드, 밀주업자 직업 오 랭크 향상 보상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자, 오랜만에 기간 한정 의상이 재입고 되었습니다. 뭐 돌려막기이긴 하지만 이 주 동안 진행을 한다고 해요. 그리고 랭크 보상은 유월 달까지, 유월 일일까지 진행을 한다고 하죠. 이것으로 봤을 때 슬슬 얘네들이 업데이트를 준비를 하는 건가? 왜 이 주 동안 하지? 다음 주엔 그러면 의상이 없는 걸까? 막 이런 생각이 들어요. <laughs> 뭐 아무튼 조만간 좋은 소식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네요. 한 사월쯤? 사월 육일 이후? 잘 모르겠어요. 아니면 말고. 여러분 <laughs> 저 너무 믿지 마세요. 이거, 이거 뇌피셜입니다. 자, 그러면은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